이재명 정부에 고맙다는 말을 전합니다. 개미들은 죽었다 깨어나도 알 수 없었던 국장에서 돈 버는 방법, 그 풀리지 않던 수수께끼의 정답을 찾아주셨습니다. 이재명 대통령 후보 시절 비서실장이었던 이춘석 위원장, 이춘석 의원이 보여줬죠. 이 의원이 미리 알고 투자한 세 종목은 공통점이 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 공약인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입니다. 이 중 두 종목은 이재명 정부 인수위격인 국정기획위원회에 의해서 에이아이 국가대표로 선정이 됐죠. 국가 정책을 만드는 장본인이 셀프 호재를 만들고 수혜주를 신용대출까지 땡겨서 차명으로 매수해서 지대를 추구한 의혹의 권력형 비즈니스 모델입니다. 민주당은 도마뱀도 울고 갈 속도로 손절을 했지만 국민들은 국정기획위원회 등에 속한 다른 정부 여당 관계자들 역시 비슷한 부정을 저지르지 않겠냐라는 의심을 하고 있습니다. 권력자들의 떴다방에 개미들은 피눈물을 흘립니다. 잘못된 세제 개편안으로 증시를 쑥대밭으로 만들더니 개미들에게는 저점 매수하라 하고 민주당은 그들만의 리그에서 탐욕의 돈잔치, 권력형 개미털기 아닐까요? 이춘석은 끝이 아닌 시작입니다. 미공개 정보를 활용한 불법 주식 거래, 차명 거래에 대한 국정기획위원회, 대통령실, 국회의원 전수조사를 제안합니다. 국민의힘 의원들이 먼저 제출하겠으니 민주당과 이재명 정부의 공직자 모두 국민 앞에 나와서 투명하게 조사받으십시오. 숨기는 자가 범인이라던 이재명 대통령의 말을 이재명 정부에게 돌려드립니다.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